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한국 가곡 전문 음악방송 어, 장성현 가곡교실 문을 열겠습니다. 이 시간 새로운 가곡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이선희 시, 김규태 작곡, 홍제천 겨울 이야기 하는 가곡입니다. 네, 이선희 시인의 홍제천 겨울 이야기는 두 곡이 있습니다. 네, 이 시간 홍제천 겨울 이야기 김규태 작곡의 곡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저는 지방에 살기 때문에 서울의 홍제천의 이미지가 잘 떠오르지는 않습니다만은 홍제천은 이급 하천으로서 조선시대에는 이 하천 연안에 중국의 사신이나 관리가 묵고 가던 홍제원이 있었던 까닭으로 해서 홍제원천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. 이 가곡의 시를 쓴 시인은 이렇게 시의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계곡을 따라 걷다 보면은 한강까지 이어지는 산책로가 참 아름다운데, 특별히 눈이 오는 겨울날에는 넓은 너럭바위를 품고 흐르는 물소리를 듣다 보면은 어느새 물새가 된 듯하다고 네, 이야기를 했습니다. 아마 홍제천은 이 멋진 너럭바위를 품고 있는 듯 합니다. 저는 이 너럭바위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주 너럭바위가 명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어느덧 이제 시인은 내가 너럭바위가 된 듯 이 너럭바위처럼 요즘 이 추운 겨울 동안 코로나도 잘 이겨내고 어려움을 극복할 용기도 주면서 희망을 노래한 시가 이 가곡 홍제천 겨울 이야기다, 이렇게 네, 설명을 했습니다. 이 곡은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은 참 아름다운 멜로디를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선희 시, 김규태 작곡 홍제천 겨울 이야기, 예, 바리톤 송기창의 목소리로 감상을 해보시겠습니다.
첫눈 오는 겨울 오면 만나자 약속했지. 나무 위 작은 새들 시샘해도 소용없어. 쌓인 눈 발자국마다 징검다리 놓아두자. 달빛 젖은 이 계곡에 걸터앉은 하얀 속삭임 얼음장 끝자락에 밤새도록 덮어둘까. 잊혀진 겨울 이야기 너럭바위 싫지 않다. 잊혀진 겨울 이야기 너럭바위 싫지 않다.